바로 깔아봤는데.
Bullseye.
아, 또 걸렸어.
뭐야? <laughs> 야, 쟤네 링에 죽는 거 아니야?
얘네 두 명. 두 명, 두 명 온다.
쟤네도? <laughs>
두 명 온다.
진화 박스 갈게요.
오케이.
Go get him, Stinger.
<laughs> 선물. <laughs> 아, 부순다, 부순다. 한 대 맞았어, 저거.
와우.
Mozambique here.
오케이.
Flatline here. Massive shotgun here.
모잠비.
Enemy there, far.
두 명 계셔, 저기.
어.
역시 어설트 레전드 퓨즈야.
좋아. 좋아.
<laughs>
The ring closes in 30. We should get moving. Don't want to get toasted.
남은 시간 30초. 얘네 이쪽으로 다리로 오는 중.
나 여기 옥상 좀.
Let's meet here.
그럼 이것도 뿌려드릴게요. 야, 나오신다, 이제. 나오신다, 나오신다. 나오고 계셔, 나오고 계셔.
여기 가서 금색 무기 먹어도 돼요.
오케이. 뻥! 오마이 와모 신데이로. 나니!